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시간은 뮬피부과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나서 저희가 한 이 년간 쉼없이 달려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좀 다른 컨셉의 촬영을 좀 시도하려고 준비한 차담인데요. 우선 이 차담의 장소를 한번 소개해 주시겠습니까?
이 공간은 이제 저희 집에서 다실인데, 아파트를 분양할 때 이제 설계하신 분이 이 공간을 다실로 이제 설계를 하셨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이제 이 집을 선택을 했고, 차 마실 때 이 공간을 활용하고, 특히 뭐 쉬는 날에 더욱더, 그리고 또 가끔씩 이렇게 손님이랑 차 마실 때 이 공간에서 이제 차를 마시는 거죠.
음. 아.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곳이고, 뭐 다른 분들도 오셨을 때 어, 아, 이 공간이 참 매력적이다, 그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
아. 원래 차에는 관심이 많으셨나요, 원장님?
술을 못 먹다 보니까 이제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취미가 좀 필요해서 여러 가지 생각하다가 이제 저희 집안에 가족분 중에 이렇게 차를 하시는 분이 있어서 이제 우연찮게 이제 차를 마셔보니까 좋은 거예요.
음.
그리고 차를 마시는 시간이 저한테는 진짜 혼자만의 휴식을 갖는 그런 시간이 되다 보니까 이제 차도 마시고 생각도 좀 정리하고, 뭐 때로는 그냥 차 마시면서 진짜 명상을 하고, 보통 이제 스님들이 수련할 때 차를 많이 마시거든요.
음. 음.
어, 그런 것처럼 이제 저한테도 일종의 이제 수련하는 그런 시간과 힐링하는 시간이 되는 거죠. 차 마시는 시간이. 그리고 이 공간이 이제 그런 공간이 되는 거고.
음. 저희가 오늘 먹는 차에 대해서 우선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원장님?
어, 이거는 이제 보이차인데 후발효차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보이차 하면 보통 면역 성분 뭐 그런 것들이 되게 많이 높다고 하거든요.
음.
그래서 뭐 산삼하고 인삼하고 비교하기도 하는데, 팔십 년 이상 된 아주 오래된 보이차예요.
아, 이게 지금 만들어 주시고 있는 차가 팔십 년이 된, 아,
네. 조금 맛이 흙맛이 나는, 네, 이게 보이차의 좀 특징인데, 근데 그게 좀 좋은 차랑 안 좋은 차랑 맛의 깊이가 좀 차이가 있어요.
굉장히 흙? 흙맛이 굉장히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예. 아,
오래된 차랑. 최근에 나온 좀 연식이 짧은 보이차들은 조금 맛이 강하고 조금 세죠. 이제 오래된 차일수록 조금 맛이 깊고 부드럽고.
저희가 한 이 년간 그 우리 병원의 이야기를 어떻게 하면 환자분들에게 쉽게 전달할 수 있을까에 사실 집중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과정들을 한 이 년간 진행 같이 하시면서 원장님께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셨는지 여쭤보고 싶더라고요, 이번에.
음, 일단 다양한 우리가 시행착오를 거쳐서 여러 가지 이제 방법으로 해서 병원에 대해서 우리 병원을 알리고 이제 제가 가진 어떤 뭐 진료 철학이나 이런 거를 이제 많이 알렸다고 이제 생각은 되는데, 이제 조금 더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좀 더 정수를 담아서 심플하고 그다음에 좀 정제된 거를 전달하면 좋겠다.
환자의 입장에서 보면 어떠한 기준으로 병원을 선택하는 게 맞을까라는 것들을 의사로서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실까요?
네. 그걸 매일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가진 문제를 이제 몇 군데 병원에 가서 고정관념에 사로잡혀서 그냥 그걸로 끝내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저는 일단 이제 환자도 어떤 의사를 만나고 어떤 병원을 선택하는가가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저 또한 반대로 그런 거죠. 제가 어떤 환자를 만나서 그 환자한테 어떻게 시술하는가가 중요한 건데, 제가 모든 거를 다 해결할 수는 없거든요. 이제 제가 잘하고 그 환자한테 해결해 줄 수 있는 게 있으면 이제 그걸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고, 근데 반대로 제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인정하고 그 환자한테 더 좋은 방법이 있거나 아니면 다른 뭐 해결 방안이나 다른 병원을 뭐 소개할 수 있으면 그게 더 좋을 수도 있고, 이제 저는 항상 제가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자꾸 고민을 하고, 그 다음에 환자가 직접 필요한 부분이 뭔가에 대해서 그걸 보고 매칭이 잘 되어야 사실 진짜 결과도 좋고 나중에 문제가 없는데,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지면 항상 문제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그때 어렴풋이 들었던 생각은 진료를 보는 그러니까 의사라는 느낌보단 도인 같은 느낌으로 저는 생각이 좀 들었었는데요. 그런 준비를 하면서까지 진료를 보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제가 왜 병원을 하고 왜 진료를 하고 왜 시술을 하는가를 이렇게 고민했을 때 사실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정말 뭐 생계를 위해서 뭐 돈을 벌어야 되고 뭐 이런 것도 있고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 제 스스로 계속 이렇게 자문하고 물었을 때 그래도 제일 큰 거는 사실 약간 자아실현이 있어요.
네. 아,
나이가 들수록 사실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제일 행복한 거잖아요.
내가 뭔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뭔가 세상에 도움을 주고 사람을 좀 도와주는 일을 하는 게 가장 가치 있는 일이니까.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이제 생각했을 때 제가 잘할 수 있는 부분을 이제 제가 병원을 하는 거고, 그 중에서 제가 하는 그런 시술이 이제 저한테는 가장 행복한 일이죠. 근데 그거를 하는데 마음의 준비나 아니면 몸의 준비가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하면 제대로 할 수가 없거든요. 제가 예를 들어서 내일 이러이러한 시술들이 있다. 그러면 그 시술들을 위해서 제가 예를 들어서 전날 무슨 뭐 약속을 잡는다든지 아니면은 뭔가 좀 몸 상태가 안 좋게 하는 일들은 이제 가급적이면 안 하는 거고, 항상 기본적인 루틴을 제가 진료가 있는 날을 위해서는 그걸 항상 맞추고, 이제 정말 휴가 때나 휴일이 있을 때는 이제 조금 다르게 루틴에서 좀 벗어난 이제 일을 하는데, 이제 그게 안 되면 사실은 제 몸과 마음이 힘들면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음, 음. 아,
그러면 사실 제 스스로도 되게 스트레스가 많고, 그 다음에 뭐 시술에 대한 결과나 만족도도 당연히 떨어지겠죠.
보통 어떤 루틴을 갖고 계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저쪽 앞에 있는 이제 필라테스 기구로 스트레칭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저희 아파트에 있는 이제 실내 운동하는 곳에서 이제 운동하고 사우나하고, 그리고 아침 식사를 하는데, 음, 아침에 이제 항상 실장님이 이제 스케줄을 저한테 딱 보내주세요. 그러면 이제 스케줄을 이제 미리 한번 집에서 보고 이제 출근해서 다시 이제 스케줄 보면서 오늘 뭐 환자의 특별한 사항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체크하고 이제 시술을 하는 거죠. 이제 그리고 하루 일과가 끝나면 대부분은 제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저녁 약속을 잘 잡질 않아요. 이제 저녁에는 식사하고 간단하게 이제 산책하고 나서 차를 마시는 거죠. 그래서 보통 차를 저녁에 한 시간에서 좀 오래 하면 두 시간 정도 차를 마시는데, 이제 그때 이제 복기를 하는 거죠.
아, 아,
예를 들어서 오늘의 내가 했던 어떤 시술들에서 좀 반성할 게 있는지, 어? 아니면 오히려 좀 잘했으면 또 칭찬할 게 있는지, 어, 그리고 항상 이제 마무리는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마무리하고, 이제 그런 걸 이제 매일 이제 반복하면서 제가 좀 추구하는 거는 어, 좀 쓸데없는 거를 좀 비우고 가능하면 이제 심플하게 간결하게 하려고 해요.
네. 음,
너무 복잡하고 그 다음에 너무 막 사람들한테 많이 치고 이런 거는 저한테는 되게 좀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
음.
루틴을 지키거나 어떻게 보면 환자를 만나기 위해서 원장님 나름의 노력을 계속 하시잖아요.
네.
일반적으로 피부과를 바라보는 시선이 너무 미용, 이런 어떻게 보면 상품, 아니면 젊어지기 위한 수단, 이런 걸로 바라보는 시선들이 있는데, 그러면 이러한 준비를 하는 입장에서 보면 약간 좀 속상하거나 섭섭한 느낌은 좀 없으실까요?
저는 제가 이제 피부과 의사를 이천오 년 전문의 따고부터 지금 이제 십팔 년째 하고 있는데, 우리가 삶의 가치를 더해주는 입장에서 볼 때 예를 들면 미용이든 아니면 뭐 그 사람의 어떤 외적인 외모를 좀 더 돋보이게 하는 것도 분명히 중요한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물론 생명과 직결되는 그런 이제 의료 파트도 정말 중요하죠.
음,
하지만 우리가 뭐 미용이든 패션이든 뭐 이런 것들이 사실은 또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 제가 하는 어떤 그런 시술로 인해서 삶의 방향이 바뀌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되게 부정적인 어떤 얼굴의 이미지에서 조금 더 긍정적이고 자신감이 넘치는 얼굴로 바뀌고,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저도 제 스스로 뭐 이게 단지 그냥 미용적인 거라서 그냥 뭐 사람들이 좀 사치품처럼 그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어 정말 필요한 분들한테는 이것도 정말 좋은 생애 가치가 있는 그런 분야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그걸 뭐 어느 게 더 좋다 이런 것보다 사실 그냥 사람마다 필요한 부분들이 있잖아요.
음, 아, 음, 음,
옛날에 좀 좋았던 모습이나 아니면 지금보다 좀 더 좀 개선된 얼굴, 인상, 이미지를 가지는 거는 저는 분명히 좋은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우리 병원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우리 병원은 어떤 병원인가요?
음. 준비 과정부터 시작해서 시술하는 과정까지 조금 더 이제 진심을 다해서 할 수 있는 병원, 이제 그런 병원이 이제 되고 싶은 게 제 바람이고, 제가 할 수 있는 이제 범위 내에서 제가 하는 어떤 시술에 조금 더 진심을 다해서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병원이 이제 제가 원하는 병원이고, 그렇게 하려고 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한 원장님의 마음이 가장 드러나는 게 저희 유튜브 시작할 때 항상 말씀하시는 첫 번째 구절이 있잖아요. 프라이빗 안티에이징 뮬피부과의 최윤덕 원장입니다 라고 얘기를 꼭 하시는데, 혹시 그 말에 담긴 원장님만의 의미가 있으실까요?
안티에이징. 음. 제가 병원을 이름을 지을 때부터 이 안티에이징을 이제 전문으로 하는 병원으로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뮬피부과라고 이름을 짓고, 그 뮬이라는 게 이제 아름다운 붓, 그래서 진짜 그런 아름다운 붓으로 그 사람의 이제 얼굴이나 피부를 이제 가꾸는 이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이제 이런 안티에이징 전문 병원을 하기로 했는데, 그 안티에이징을 하는 병원이라면 당연히 좀 프라이빗 해야 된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이제 그런 분들이 프라이버시가 좀 안 되어 있는 상태에서 시술을 하는 걸 되게 불편해 하시거든요. 그래서 프라이빗은 당연한 기본이다. 그래서 이제 프라이빗한 그런 시스템, 그래서 뭐 매니저나 아니면은 실장님도 좀 일 대일 그런 프라이빗 케어를 할 수 있도록 교육을 많이 했고, 공간도 그렇게 했고, 그 다음에 시술 스케줄을 잡을 때도 좀 그렇게 여유롭게. 그리고 이 안티에이징 시술을 보통은 어, 과거에는 이제 수술적인 방법으로 많이 했다면, 지금은 전체적인 흐름이 아무래도 이제 비수술적인 방법을 좀 많이 찾아보시고 이제 선호하시다 보니까 이제 그런 비수술적인 안티에이징을 잘할 수 있는 게 저는 사실 피부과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피부과 중에서 그런 여러 가지 분야 중에서 그런 안티에이징을 좀 전문으로 하는 이제 피부과를 좀 지향하고 싶어서 제가 이제 프라이빗 안티에이징 뮬피부과 대표원장이라고 항상 이제 얘기하고 이제 시작을 합니다.
음. 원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안티에이징은 어떤 의미일까요?
어, 안티에이징은 사실 말은 안티에이징이니까 노화를 막는다는 의미인데, 노화를 진짜 막을 수는 없죠. 막을 수는 없고 거스를 수는 없는데, 이제 다만 제가 저희 환자나 고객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노화를 가꿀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뭐 안티에이징 시술을 그냥 우리가 얼굴 단순히 리프팅 한다, 아니면 얼굴을 한번 뭐 어떤 시술로 해서 이렇게 확 바꾼다, 어, 이런 의미보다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노화라는 그 과정을 어떻게 하면 그런 좀 안티에이징 시술을 받으면서 좀 가꿀 수 있느냐.
음.
그렇게 해서 목적은 좀 더 지금보다 좋은 인상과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그게 결국은 조금 더 젊어 보이는 얼굴 이미지가 되겠죠.
음.
그렇게 하면 그거 자체가 뭐 어떤 자신의 삶에서 하나의 또 뭐 자존감도 좀 올리면서 좀 더 나은 삶, 행복한 삶이 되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단지 예뻐지기 위한 노력으로 온다라는 의미는 아니시겠네요.
그래서 소위 안티에이징 하면 다들 리프팅을 제일 많이 생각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리프팅하는 시술, 뭐 안면 거상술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 실 리프팅 뭐 이런 것들을 되게 많이 생각하시고 상담 받으실 때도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좀 그런 극단적인 방법 말고 조금은 자연스럽게 회복할 수 있는 이제 그런 시술들을 저는 추구하는 거죠.
음. 보통 요즘에 하도 많은 정보가 노출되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애초에 내가 받고 싶은 시술을 정해서 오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네. 네.
그런 경우에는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
그래서 뭐 그것도 어 이제는 과거보다 고객이 정보를 많이 가지고 또 다양한 어떤 스펙트럼이 생겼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이제 시술하는 전문가 입장에서는 그거를 좀 취사 선택하고 그 다음에 정말 본인한테 필요한 게 뭔지, 어떤 게 가장 효율적인지를 조금 이렇게 제시를 하고 좀 정리를 해줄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근데 그 중에 이제 조심해야 될 거는 아무래도 어, 각 병원마다 자기들이 이렇게 주력으로 하는 시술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너무 그 시술들에 좀 편향적으로 몰아갈 수가 있어요.
음.
객관적인 평가를 하고 환자한테 이제 올바른 정보를 좀 전달할 필요는 있겠죠.
음.
그래서 고객하고 상담을 제대로 잘하는 게 제가 볼 때는 중요할 것 같아요.
음. 음.
왜냐하면 고객은 약간 어떻게 보면 혹해가지고 그거 하나만 바라볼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게 뭐 무조건 잘못됐다기보다는 너무 이제 좁은 시각에서 취사 선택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전문가 입장에서는 잘 조언을 해주고 소통해가지고 결정해주면 좋겠죠.
음. 음.